이사야 구 장 다시 한번 펴보세요. 일 절 말씀. 예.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네요. 뭔가 미래에 되어질 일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적으로 말씀하신 건데 익숙하지 않은 이름이 두 개 나오죠. 하나는 납달리라는 이름, 또 하나는 스불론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이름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 중에 하나예요. 열두 지파 중에 좀 작은 지파인데 하나가 스불론이고 또 하나가 납달리입니다. 납달리 땅, 스불론 땅이라는 것은 제비뽑기에서 이분들이 할당받은 땅이에요. 근데 그 땅의 위치가 어디였는가? 이스라엘의 가장 최북단이에요. 이게 납달리. 또 서쪽으로 조금 위치해 있는 게 스불론입니다. 우리 한국으로 얘기하면 어, 납달리는 함, 함경북도 같은 땅이고요. 어, 스불론은 평안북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가 이 말씀을 선포했을 때 이 이스라엘의 어떤 그 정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죠? 예, 이게 칠 세기, 그러니까 칠, 주전 한 칠백삼십 년경의 일인데요. 주지하시는 대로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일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거예요. 왜? 세계 역사 가운데 없었던 제국주의가 시작되는 무렵이었어요. 물론 그 전에도 강대국이 있었어요. 그 전에 최강의 강대국은 아마 이집트라고 볼 수가 있었을 텐데, 이집트는 굉장히 스트롱한 나라였지만 제국주의를 표방하지 않았어요. 다른 나라를 공격하고 잡아먹고 너희는 이제 우리 밑에서 그냥 비실거리면서 우리 민족처럼 살아라, 그런 짓 안 했어요. 그런데 앗수르란 나라가 등장하면서는 세계 역사가 이렇게 새롭게 되기 시작한 거예요. 제국주의가 등장한 거예요. 이 나라부터 시작해서는 남의 영토 침입해가지고서는 남의 민족을 속국으로 삼고 자기 통치 밑에 두고 막 영토를 확장해 나가는 이상한 사람의 역사가 시작됐는데, 그 무렵에 이사야 선지자가 나와서 지금 예언하시는 거예요. 왜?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이스라엘 땅에 이 북방에 살고 있는, 최북단에 살고 있는 납달리 사람이랑 스불론 사람들이 고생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옛날에 우리 한국이 중국이랑 막 전쟁하게 되면 제일 많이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이 어느 도 사람이에요? 제일 많이 피해 입은 사람들이 누구예요? 변방에 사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납달리 사람과 이 스불론 사람들이 늘 고생을 하게 되는 그런 시대인데, 특별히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이미 주전 칠백삼십사 년에 예, 아수르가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반 아수르 정책을 폈다고 해갖고 초토화시킨 거예요. 요즘 뭐 전쟁하면 이렇게 막 공중에 막 비행기로 그냥 타겟 폭격하지만 옛날엔 그렇지 않았잖아요. 미식 축구하는 것처럼 쭉 밀고 들어갔다 쭉 밀고 나왔다 하는 그런 게임인데요. 그런 과정에서 제일 피해 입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 스불론 사람, 납달리 사람들이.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사망의 그늘 속에서 어둠 속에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통해서 약속하시기를 이 땅에 참 소망의 빛을 비춰주시겠다. 더 이상 사람들이 고생하지 않게 하겠다. 그런 약속이 오늘 선포되는 거예요. 한번 계속 이 절 볼까요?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그 소망의 역사를 이 사망의 그늘 아래 있는 이 스불론 사람, 납달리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시겠다. 그렇게 이사야 통해서 약속하세요. 여기 보면 추수의 기쁨, 이건 정말 이 노예로 끌려간 사람들의 꿈이에요. 난민들의 꿈이죠, 그죠? 언젠가 내가 다시 고향 땅에 가서 내 손으로 농사짓고 내가 추수할 수 있을까? 옛날에 전쟁하면 항상 이긴 팀이 다 뺏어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분들에게 마치 전쟁에서 이겨서 전리물을 나누는 그런 기쁨이 있게 하시겠다. 그렇게 이사야 통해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무겁게 맨 멍에, 어깨에 채찍질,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다 꺾어버리시겠다.
어떻게 이런 일을 하실 것인가? 육 절에 나와 있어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이렇게 예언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한 아이를 태동시킬 것이다. 그리고 이 아이로 하여금 이런 모든 일을 일어나게 할 것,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의 어깨에 정사를, 정부를, 정사란 말이 government란 말입니다. 정사를 맡기시고 매게 하시고 그가 카운셀러로, 원더풀한 그런 통치자로, 하나님으로, 영존하신 아버지로, 평강의 왕으로 군림하게 하심으로 사망의 그늘 속에 있었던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 더 이상 있지 않고 새로운 빛 가운데 살게 될 것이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누굴까? 여기서 얘기하는 이 아기는 과연 누굴까? 여러분, 유태인 성경학자들한테 이 질문을 우리가 하면 이분들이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세요? 아, 이분은 바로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아, 정말 이 이사야가 예언할 이 시점에 아마 그 시점에 히스기야가 태어난 그런 시점일 거예요. 그리고 히스기야가 등극했을 때 이스라엘 북왕국은 망해요. 여러분, 지금 동족인 북왕국이 지금 망했어요. 남왕국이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지금이랑 마찬가지였어요. 난민들을 받아들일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한 일이에요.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동족 북왕국이 망한 거 보고 자기 국경을 넘어오는 난민들을 두 손 들고 환영한 거예요. 당신들이 비록 우리랑 경계선을, 국경을 놓고 살았지만 이제 이렇게 된 이상 당신들이 우리 남쪽에 들어와서 마음껏 하나님의 백성으로 귀환해서 하나님 예배하는 것을 환영하겠습니다. 연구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성경학자들은 이 아이는 히스기야 왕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요, 다시 예언의 말씀을 보세요.
사실 지금 난민이 된 스불론 사람, 납달리 사람을 받은 사람은 히스기야인 게 틀림없는데, 여기 이사야가 예언한 것처럼 갈릴리 땅이 다시 유대인의 땅이 됩니까? 납달리와 스불론이 더 이상 멸시를 당하지 않는 이스라엘 땅으로 귀결되나요? 정말 그 사람 내가 지고 있던 멍에가 없어지고 압제자의 채찍 속에서 벗어나는 건가요? 실질적으로 이런 이야기들을 유대인들과 하면 해보진 않았어요, 제가요. 유대인의 학자들이 할 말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갈릴리는 아직도 정치적으로 회복이 안 됐거든요. 갈릴리의 하나님의 약속하신 영광이 아직도 이스라엘의 관점에서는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여기서 얘기하는 이 한 아이, 기묘자 되시고 모사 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 되셔서 사망의 그늘 속에 사는 그런 어두움을 쫓아내실 세상의 빛이 누굴까? 마태복음 한번 보세요. 마태가 우리에게 이 사실을 확실하게 일러줘요. 사 장 십이 절이에요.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사람들이 버려진 함경도 무산 같은 그런 땅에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는데요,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하셨대요. 우리 예수님께서 사역하셨을 때 모든 사람이 이렇게 이스라엘 그러면 주목하고 있는 예루살렘에서 하지 아니하시고 사람들이 아무도 관심 가지 않는 스불론과 납달리, 그게 아수르 행정구역으로 하면 갈릴리인 거예요. 갈릴리에서 주님께서 그의 사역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 지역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우주적 교회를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마태가 전하는 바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 본문에서 하시는 그 사역은 지금 우리가 celebrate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크리스마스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나 지금이나 저는 가끔 그런 생각해요. 국경에 사는 사람들, 정말 변두리 사람들, 전쟁하는 거 보면 지금도 전쟁을 일으키는 분들은 다 서, 서울에, 수도에 사는 똑똑한 분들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쟁이 터서 난민이 되는 거 보면 가장 변두리 인생들이에요. 항상 문제 일으키는 사람은 따로 있고 고생은 정말 힘없는 사람, 약한 사람들이 하는. 지금 우리 캐나다에 사니까 세상에 이렇게 아, 정말 잘 돌아가는구나 이렇게만 생각하고 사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 자기 고향 땅에서 자기 손으로 정말 간절히 가지고 있는 소망은 다시 고향에 가서 밭농사 지어서 식구들과 같이 먹는 게 소원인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왜 그런지도 모르는 언저리에 사는 사람들이 육천만 명이 지금 난민으로 살아가고 있는 게 지금 우리 현실이에요. 그런가 하면 압제자들 밑에서요, 유엔 기구에 의하면 노예라고 classify 될 수 있는 분들이에요. 사천만 명이 있는 거예요, 지금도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전 세계가 너무 풍성한 식량을 공급받고 있어요. 그 식량으로는 칠십삼억 얼마든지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구 한 구석에서는 그 음식이 없기 때문에 수천만 명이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이 시간에도 일 초에 사 명의 어린아이가 음식이 없어서 영양실조로 죽고 있는 거예요. 그 수가 천만이 넘어요, 일 년에. 제가 최근에 책을 읽다가 참, 참 죄송한 마음을 느낀 적이 있는데요. 한쪽에서는 음식이 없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런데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소위 잘 사는 나라 쪽에서는요, 그 죽는 숫자의 다섯 배 이상이 너무 과식해서 죽는 거예요. 과식으로부터 오는 혈압이나 당뇨나 비만증이나 이런 것들로 죽는데요. 근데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주께서 이곳에 오신 이유는 그 어둠 속에 있는 분들, 힘이 없이 압제자의 그늘 속에서 고생하는 분들, 식량이 없어갖고 지금도 텅 빈 배를 쥐고 잠자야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소망의 빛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주님은 어떤 식으로 그분들에게 소망이 되시는 건가요? 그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압제자의 막대기나 억압의 굴레나 사망으로부터 이들을 구원하고 계시는가요? 그래서 자꾸만 우리 하나님의 교회들이 잊어버리는 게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교회들이 우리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고 우리의 소망 주시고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당신 우리의 소망 되시니까 더 부어주세요. 네, 우리가 더 받기 원합니다. 더 잘 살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우리의 복이십니다. 여기에 목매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계획은 사실은요, 그거 아니에요. 주께서 이 땅에 소망으로 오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의 제자 삼으셔서 주의 몸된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우리 성도님들이 그 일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요. 우리가 빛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요. 우리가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회집하시고 우리 어떻게 세상으로 파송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교회의 사명성, 사도성.
우리 예수님께서 높고 높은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우리와 같이 되신 이유는 우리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처럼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요. 이 사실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다시요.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우리와 같이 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제자들로 하여금 이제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 같은 삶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어둠의 빛, 사망의 빛을 내쫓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어떤 성도님이 달 전에 저에게 아주 예쁜 이야기를 하나 이메일로 보내주셨어요. 제가 읽어보고, 야, 이거는 성탄의 얘기구나 생각하게 됐는데요. 뉴욕 맨하탄의 어떤 추운 겨울날 어떤 거지 소녀가, 소년이 신발가게 진열장을 너무 뚫어지게 보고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거예요. 너무 추운 날인데 지나가던 어떤 아주머니가 그 아이를 보고 다가가서 물었대요. 얘야, 너 이렇게 뭐를 열심히 보고 있니? 그렇게 물었더니 이 아이가 아주머니에게, 아주머니, 사실 저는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저 신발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도록. 아줌마가 보니까 아이가 정말 행각이 초라한 거예요. 신은 신발도 다 깨져 있고, 그래갖고 아, 어머, 이 아주머니가 아이를 불쌍히 여겨가지고 아이 손을 잡고, 그래? 그럼 나와 함께 이 가게에 들어가자. 점원을 불러가지고요, 양말을 몇 켤레 사고 또 아이가 원하는 신발을 치수에 따라서 오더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점원에게 부탁해서 대야에 물을 가져오게 하고 아예 신발을 이렇게 벗기고 양말을 벗겨보니까 까만 발이 나와요. 그래서 그 발을 사랑으로 잘 씻어주셨대요. 그러고 나서 새로 구입한 양말도 신겨주고 신발도 신겨주고, 아이는 영문을 모르는 거예요. 갑자기 자기에게 펼쳐진 일 때문에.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아주머니가 점원을 부르더니 생각이 바뀌셔가지고 신발을 한 켤레 더 사서 아이의 손에 쥐어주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이거 네가 가지고 있다가 신고 싶을 때 신으라. 자, 이제 우리 헤어지자. 가라. 그랬더니 아이는 정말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반신반의하면서 새로운 신발 신고 선물로 받은 양말과 구두 가지고 자기 갈 길로 가는데요. 가는가 싶더니 아이가 다시 되돌아오더래요. 그러더니 그 아주머니에게 이렇게 말하더래요. 혹시 그럼 아주머니가 하나님 부인 되세요? 저는 그, 이 스토리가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소명의 얘기라고 생각해요. 우리 주께서 이 땅에 우리와 함께 되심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처럼 살아서, 아니 하나님 부인처럼 살아서 사망의 어두운 그늘에 있는 사람들을 끄집어내고 이들에게 삶을 선물 주게 하시기 위해서라. 이게 크리스마스의 의미예요.